형님들 안녕하세요. 아, 형님 누님들 안녕하세요. 자, 오늘은 제가 새롭게 준비한 게 있는데, 아, 그렇다. 자, 드론이에요, 드론. 제가 학교에서 방송을 못 찍을지 엄청난 고민을 했었거든요. 저는 떠올린 게, 지금 게임하면서 떠오르는 게 드론 날리려고요. 자, 이렇게 조작했고요. 어떻게 하느냐? 잠깐만요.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였지? 예. 예. 이렇게 들어오고요. 이렇게 드론 이렇게 켜지는지 안 켜지는지 봐요. 이렇게 소리가 났죠. 예? 드론 날리시는 분들 꼭 보세요. 이게 소리가 나면 이게, 아, 잠깐만요. 쉣. 자, 일단 자리를 옮길게요. 잠시만요. 자, 이렇게 드론이 맨 밑에 있는데 올라갈 거예요, 지금. 자, 한번 날려볼게요. 아, 잠깐만요. 위험해. 오야, 쉣다! 바꿔! 여기서 보여줄게요. 오야, 쉣다. 아, 잠만요. 자, 됐고요. 내가 밖에, 이렇게 날아가죠. 예? 형님들, 이렇게 날아갑니다. 아, 잘 안 보이는데. 아, 아가리 부여잡고, 에이, 그지 그지 장그지. 아, 네, 이렇게 뜨는데요. 제가 한 가지 위해서 이렇게 돌아갑니다. 형님들 형님들 돌아갔죠 지금.
꺼, 안 해. 님들 좀 위험했는데 제가 제 손에 한번 찍혀봤거든요. 자, 그럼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. 안녕히 계세요.